자연 치유의 손길.
인사는 이걸로 됐다지. 내 매력에 빠질 거야. 세계는 내 손 안에. 날 따라와 줄래? 응? 몬텔리의 이름으로.
물러서세요. 복면 지옥에 빠져라.
인사는 이걸로 됐다지. 날 알아보겠어?
자연의 법칙.
윷! 나한텐 다 보여. 파티를 시작할까? 정 빠르게. 영광의 축배를. 새로운 파도의 도래. 날 알아보겠어?
만개. 햇빛의 선물.
어둠을 거두리.
인사는 이걸로 됐다지.
서리처럼 산개하라.
인사는 이걸로 됐다지. 내 매력에 빠질 거야. 세계는 내 손 안에. 응? 날 따라와 줄래? 피로 갚아주겠어. 날 따. 이것이 예술의 완성. 이렇게 탕!
맡겨주세요. 자연의 만물의 기운.
물러서세요. 저승으로 타락하라. 신비한 모습으로
인사는 이걸로 됐다지. 조용! 화려함을 보여줄게. 날 따라와 줄래? 내 거야.
자연의 법칙. 치유의 손길.
생사 어둠을 거두리. 신비한 모습으로
날 알아보겠어?
만개.
물러서세요.
인사는 이걸로 됐다지. 파티를 시작할까? 승리는 내 거야. 몬텔리의 이름으로.
물러서세요.
저승으로 타락하라. 신비한 모습으로.
날 알아보겠어?
만물의 기운.
날 따라와 줄래? 저항하지 마. 빠르게.